네, 안녕하십니까. 내가 쏜다의 총물리의 바나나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airsoft gun은 이공일일 handgun을 베이스로 custom된 이공일일 스타카토 handgun입니다. 일구일일의 의지를 이어받아 모던하게 업그레이드된 이공일일 스타카토사에서 멋지게 custom하여 high-end custom으로 탄생하였습니다. 일구일일이 어떤 권총이었는지부터 짚고 가면 더 재밌습니다. 엠 일구일일, 일명 콜트 일구일일은 이십 세기 초에 등장한 대표적인 single stack 사오구경 계열 권총으로 내구성과 제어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군 관용으로 널리 쓰였던 전통파 서비스 피스톨 이미지가 강합니다. 특히 튼튼하고 믿을 수 있는 철제 권총의 상징처럼 자리잡아서 이후 수많은 custom과 파생형의 출발점이 되었죠. 그리고 그 계보를 현대적으로 확장한 게 이공일일입니다. 겉모습과 방아쇠 감각, 직선적인 그립감 같은 일구일일 감성을 가져가면서도 장탄수, 모듈형 프레임, 레일 옵틱 대응 같은 현대 실전 경기 요소를 넣어 실용성과 확장성을 크게 끌어올린 플랫폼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공일일은 요즘 practical shooting, 트레이닝, 그리고 민관군을 아우르는 쪽에서 존재감이 확실하죠. airsoft gun으로는 제일 유명한 곳이 이엠지, 아미사, 이 두 곳이 가장 유명하죠. 아미사의 스타카토 시리즈는 저렴한 가격대에 강화 parts 등이 기본으로 채택되어 있어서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며, 여기에 더해 아미 쪽은 전반적으로 가성비 세팅, 입문 중급 튜닝 베이스로 많이들 봅니다. 그리고 이엠지는 특히 외관 디테일, 각인, 재현도, 콜라보 라이선스 감성을 중시하는 라인이 많아서 손에 들었을 때 만족감이나 전시 및 소장 가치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즉 쏘는 재미, 보는 맛을 같이 챙기려는 분들한테는 잘 맞는 느낌입니다. 이공일일 모델은 존윅에 나왔던 티티아이 컴뱃 마스터가 가장 유명했는데 저번 이십사 년부터는 스타카토가 컴뱃 마스터를 뛰어넘는 유행을 보였습니다. 나오자마자 혁신적이었죠. 저도 처음 해보고 디자인 보고 너무 예뻤어요. 와, 멋있다, 이쁘다, 실용적이다. 자, 그럼 한번 쏘러 가보시죠. 자, 일단 지금 쏴볼 총은 스타카토, 아미사 스타카토를 어, 제가 modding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총기고요. 씨투, 아까 리뷰했던 제품과 동일한 사이즈의 스타카토 모델이고요. 가스건, airsoftgun 제품을 장난감으로만 볼 거냐? 어, 또 그렇지 않죠. 아이피에스씨 선수들이나 아니면 전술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훈련용으로 많이 쓰죠. 그러면 어떤 훈련법들이 있냐? 보시면 이제 draw 연습 같은 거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탄창 교환 연습 하시죠. 이것도 숙달이 돼야 내가 원하는 속도, 정확도가 나옵니다. 바로 그냥 안 하다가 해보지 않는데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연습도 할 겸 한번 쏴보죠.
지금 딱 요 정도 거리, 한 요게 사, 오 미터 될까요? 오백 원 딱 요 정도 모이네요. modding은 제가 좀 손본 건 있어요. 이너 배럴 바꿨고요. 그리고 chamber 바꿨고요. 그리고 hop-up 고무 바꿨습니다. 요 세 개만 바꿨는데도 매우 저는 흡족한 집탄을 보이고 있어요. 조준, 탄창 교환, 뭐 이런 식으로들 많이 쏘시고요. 스테이지 또는 씨큐비 하실 때 많이들 하시는 훈련이 총구 방향 숙달하는 거, 건물 코너 들어가시거나 할 때 접고 들어가는 거, 또 스테이지 하실 때 뒤로 빠질 때 그냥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총구 이렇게 하고 뛰죠. 그리고 다시 쏘거나 이쪽으로 갈 때는 이런 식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가거나, 손가락 항상 빠져 있는 연습. 전진할 때는 그냥 편하게 달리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하십니다. 트레이닝용으로 저는 에어소프트건을 사용합니다.